어, 노는 것도 재밌었고 식물도 보고 곤충도 잡고 재밌었어요.
오늘 동물이랑 식물도 관찰하고 곤충도 잡아보고 그래서 많이 재밌었어요.
평생교육과와 협업을 함으로써 뭐 예산 집행 등 뭐 복잡한 부분은 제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게 되어서 되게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었고요. 뭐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더 나은 결과물로 뭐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 교육을 기초로 해서 제가 잘 걷고 또 나와 내 이웃이 잘 걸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교육도 잘 참가해 주셔서 원활하게 잘 끝냈던 것 같고 사업이 잘 진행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이번에 평생교육과 협업해서 진행한 아름다운 시민화단 가꾸기 사업은 도심지의 그 버려진 땅 또는 뭐 유휴지를 활용하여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그 우리 동네 경관을 개선하는 사업으로서 잘 진행이 됐고요.
시민들과 함께 전문 강사를 활용하여 고퀄리티 작품으로 재능과 취미를 공유의 장으로 함께해 주신 시민들에게 감사드리고 우리의 손이 따뜻한 겨울나기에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리 후손한테 물려주기 위해서라도 정말 이건 자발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일인 것 같다.
교육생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교육받으신 환경활동가라는 커다란 의제는 결국 나부터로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감일동 환경활동가 여러분들이 사 주간에 걸쳐 교육받은 내용을 바탕으로 한 걸음씩 실천해 나아가면 환경보전이라는 긍정적이고 커다란 효과로 나타날 것을 확신합니다.
음, 버스 기사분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우리 시민들과 가장 가까이서 마주하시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의 더욱더 친절한 친절도 향상과 그리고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서 음, 건강관리에 대한 인문학적 소양 교육을 진행하였고 무려 이백 명 정도의 이상이 초과하는 높은 참여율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 아쉽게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였지만 조금 더 상황이 좋아져서 다 같이 모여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서는 하남시 내에서 적극적이고 활발한 지역사회 커뮤니티가 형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